음, 말차 라떼. 미친 거지, 미친 거야. 야식이었어요. 시험이 일주일 남았고요. 연휴가 끝나고 오늘 첫 월요일입니다. 너무 가기 싫어요. 지금 한 삼 일, 삼, 사 일 연속 비가 오고 있거든요. 지금 머리도 난리 났고 짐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수업 별로 없어가지고 그리고 물. 완전 추워가지고 위에 약간 니트? 복닥복닥한 거. 아, 이거 약간 이거 안 맞는 거 좀 거슬리긴 하는데 여기까지는 맞거든요? 근데 갈수록 안 맞아, 선이. 그냥 뭐 그냥 입어요. 오늘 비 와가지고 그냥 까만 바지 입었고. 너무 잘 나오고 있어.
아, 근데 진짜 거의 다 봤어. 진짜.
아, 부끄러워. 집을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원래 저녁 먹고 나갈라 그랬거든요. 가공하러. 못 나갈 것 같아. 비가 너무 많이 와. 못 나가, 못 나가. 아니, 뭐 났는데 안 없어져. 응, 진짜. 아까 밥 먹고 영상까지 마무리해서 지금 올렸고 공부를 조금 하다가 잘 거예요. 어, 깔맞춤이다. 내일도 바꿨고. 화이팅. 지금 일곱 시 반이고요. 나가야 됩니다. 아, 정신이 하나도 없네 진짜. 오늘은 응, 이렇게 입어줬고 너무 추워가지고 그냥 위에 하나 더 걸쳐줬어요. 나가보겠습니다.
강남역 일 번 출구에 있습니다.
다음 수업 갑니다.
가공하고 오려고 짐에다 챙겨놓았거든요. 근데 갑자기 너무 귀찮아져가지고 집에 왔어요. <laughs> 내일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가 이번에 시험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여덟 개 봤단 말이에요. 갑자기 상대적으로 너무 여유로워져서 안 하게 되네. 조금 하고 잘게요.
유명한 얼굴이니? 하도 항아리를 문지르길래 넷플릭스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네 얼굴 골라본 건데.
진짜 오랜만이다, 그지? 우리 잠깐.
저는 필테 갑니다. 아, 사실 너무 귀찮은데 예약을 해놔서 가야 돼. 갔다 올게요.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요. 그냥 추리닝. 저희는 네이버 라운지에 갈 겁니다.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아, 셋이 같이 갈라 했는데 한 명은 연락이 안 되고요.
지금 한 명은 연락 두절 이슈.
일단 갑니다. 바리바리스타로. 어, 없어.
어, 내 뱃살 나와 혹시?
안 와.
안 나와? 여러분 귀엽죠? 무려 제주도에서 직접 공수해온 도라르방 키티. 너무 잘 어울리지 않니?
저기서 차 타고 올 때 항상 이만큼 보이는 초록색 건물.
과연 자리가 있을 것인가?
스콜에서 만들어야 되는데.
이 층 올라갔는데 계단이 너무 높아.
만들어야 되는 정도 아니야?
가보겠습니다. 좋다. 중간에 통로로 오면 스타벅스가 있어요. 스타벅스에서 음료를 사서 가겠습니다.
맛있다.
는 말차 라떼.
저희는 공부 다 하고 밥 먹으러 갑니다. 여기 진짜 책도 엄청 많아요. 이것도 읽어보고 싶은데.
재밌겠네.
그녀의 욕심. <laughs> 진짜 개 많아요.
이럴 줄 몰랐죠.
어, 똠양꿍 냄새. 어? 똠양꿍 냄새 미쳤어.
오징어 똥 냄새 뭐?
아, 똠양꿍 냄새.
아. 덮을 이불이 없어. 너불이 이불이?
진짜 그거 입음. 야, 개 많은데?
I'm sorry. 오, 똠양꿍 냄새.
오징어 똥 냄새.
어, 좋아, 좋아.
아, 야, 많아서 퍼지지도 않는다, 야.
뭐야?
비가 좀 많이 오는데?
응? 큰일 났네. 배부르다.
배불러요.
밀가루로 배가 터질 것 같아. 얘도 심지어 뿌는 면이야.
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와가지고 멍청 비용.
깨달은 게 있어.
그만 깨달아.
원래 깨달음의 연속이지 뭐 인생. 어, 들어가 보자.
저희는 일단 현백으로. 음, 가을가을하네. 이거 예쁘다.
심지어
완전 쑥색.
가방 색깔이 되게 뭔가 그 화학 실험 잘못한 뭐?
아... 네, 그냥 커플이실게요. 어, 비가 갑자기 많이 오는 것 같다?
아니야.
아유, 집 갈게요. 오늘은 이렇게 했고요. 또 늦었어, 가야 돼. 죽을 것 같아요. 떡갈비 맛있겠다.
떡갈비.
라면 먹을 거야? 아.
아, 너는 왜 안 보고 얘기해. 어떡해, 민서랑 나밖에 안 남았어, 이제.
그럼 김서영.
한동안
얼마인지 한 개도 모르겠어. 진짜. 저는 아까 집 왔는데 갑자기 친구가 하이디라오를 먹자고 해가지고 걔네들을 불러서 먹기로 했습니다. 한 명이 좀 늦어가지고 다른 친구랑 먼저 카공을 하고 있으려고 좀 일찍 나갑니다. 그래서 아까 흰옷 입, 희고 말이 안 나. 아까 흰옷 입었어가지고 나름 까만색으로 <laughs> 갈아입었고 노트북 챙겨가지고 나갑니다. 아, 하루가 너무 길다. 여섯 시에 일어났는데. 저의 진짜 매일 들고 다니는 가방 너무 편해요. 그녀의 벼락치기. 지금 하이디라오가 백 몇 번째여서 일단 공부를 하겠습니다. 지금은 아홉 시 반이고요. 우리 몇 시간 기다렸지? 아까 내가 몇 시에 걸었지?
한 일곱 시 좀.
두 시간 반째 <laughs> 기다리고 있는 거네.
거의 세 시간 됐을걸?
어, 제가 거의 세 시간째다. 미친 거지, 미친 거야. 야식으로 훠궈를 먹을 판입니다. 아마 열 시쯤 들어가지 않을까. 그래도 요 사이에 영상 하나를 완성했고요.
이마에 트러블 난다.
Good.
머리 안 감고 그랬어.
드디어 입장했습니다. 아주 풍요로운 상이고요. 지금은 열 시입니다. 야식이 되었어요. 너무 맛있겠다. 음! 미쳤는데? 음. 이 시간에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야. 나도. 음, 삐고찬 정말 맛있는 것 같아.
너무 배고팠어.
여기 하나 노래가 추억이야.
이 노래 뭐지?
몰라, 제목은 몰라.
뭔지 모르겠는데 추억이 빨리 붙은.
음.
백목이 너.
나 한 개도 안 먹었는데.
나도 아직 한 개도 안 먹었어. 어, 왜 없지 근데?
완자를 넣어주셨어요. 보이나요?
엄마 왔다.
아니, 왜 항상 굶주리다가 먹게 될까? <laughs> 항상 뿌파 타임이 돼.
이거 언제 언제였지?
중딩 때?
에 아니야.
에? 아니야.
나온 게 나온 게 그렇고
개큰 반말.
쓴 게
수행이 고딩 때 아니야?
우리 고딩 때야.
고딩, 응, 그치. <laughs> 미안.
그렇게까지 너무 깜짝 놀랐어.
제 표정도 망치고.
갑자기 다닐 때 찍을걸?
맞아.
뭐지?
응.
응, 그래.
고삼 때라고?
정말 시험기간 같지 않아.
근데 우리 개웃긴 게 밥 좀 들어가니까 에너지 생겨가지고 <laughs> 말하기 시작하는 게 진짜 정직하다 진짜.
어우다, 어우다.
단 거 진짜 못 먹어 지금.
음, 그냥 빵 먹으니까 다시 들어가. 빵을 먹어봐.
달다. 원래 단짠단. 어, 나 왜?
아니, 약간 빵 해장을 하고 싶어져.
알지
와우, 열한 시. 다 먹고.
신체 노화는 정확히 중삼 때 이후로 시작된 느낌이야.
엥? 그냥 태어나자마자부터 아님? 그 정도면?
너무 힘들다. 어! 바스락거리는 낙엽! 어, 아씨, 안 바스락거렸어.
에? 맞, 카라.
화짜짝 소리가 나야 되는데.
카라.
안 돼, 안 돼. 이런 아미.
어제 그렇게 들어와서 너무 배부른 거예요. 그래서 편집 좀 하다가 좀 소화를 시키고 잤고, 그래서 오늘 늦게 일어났습니다. <laughs> 좀 느긋하게 준비하고 그다음에 영상들 좀 찍고 밥 먹고 하다 보니까 지금 세 시예요. <laughs> 이제 공부를 조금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노트북이 너무 무거워서 결국 오늘은 배낭 메고 갑니다. 이거 보이나? 어우, 거울 너무 더럽네. 닦을게요. 이거 키링 배라고 제가 배씨여서 선물해 주셨어요. 귀엽죠? <laughs> 안녕.
또 카공행.